어쨌든 지금 약 구백 초반대 되죠. 한 구백삼십, 사십 되는데만 앞으로 한 그 오륙십 명만 더 돼 천 명만 넘으면 제가 그 구글 통해서 이렇게 제가 선교비도 어 뭐 제가 하면서 여러분과 같이 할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구, 이 구독하는 것은 여러분 인터넷에 들어가서 그냥 무조건 광야의 소리만 찾아서 듣는 분도 있지만은 조금 시간이 간되지만 간단합니다. 주변에 여러분 자녀들한테 말을 드려서 지메일이라는 그 이메일을 하나 만드세요. 그리고 그것을 로그인해서 그 광야의 소리 또는 소, 소망 예수 그리스도 그 채널에 유튜브에 들어와서 구독이라는 걸 눌러서 구독, 구독합니다라는 거 여러분이 체크를 하면 한 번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숫자적으로 올라가거든요. 이제 구독이 싫거나 제가 광야 소리를 자주 올라와서 귀찮은 사람은 구독을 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상관없습니다. 여러분들 오는 것도 좋고 가는 것도 저는 말리지 않아요. 다만 그러나 여러분 중에는 그냥 이렇게 막연히 듣지 말고 구독이라는 걸 꼭 눌러서 구독 독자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천여 명이 넘을 때에 그 더 파워를 가질 수 있고 예수님 재림하기 아주 가까운 이때의 마지막 사명을 아주 요긴하게 감당하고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만 찾아올 수 있는 이 많은 길들 중에 하나예요. 뭐 너무도 많은 그 소리들이 뭐 인터넷상에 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광야의 소리와 저와 함께 가는 거예요. 저도 여러분들을 통해서 배우고 어, 여러분들은 또 저의, 저와 같이 또 후원하고 같이 가는 것이지 일방적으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뭐, 뭐 가르침을 받고 이런 건 없어요. 예수님이 직접 성령으로 가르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왜 이 말씀을 하냐면 말이죠. 지금 천여 명의 그 분 중에 약 사분의 일, 이백육십팔 명, 이백팔십 명, 거의 하루에 삼백 명 정도는 듣지만 사분의 일이 더 들어요. 그렇게 되면 좀 그 굉장히 사람들이 깨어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천여 명 중에 사분의 일은 약 이백 명인데요. 거의 이백 명이 넘는 숫자, 삼백 명이 육박한 숫자가 바로바로 이 말씀을 묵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지 저는 모르지만은 여러분들 힘을 내시길 바라고요. 그 중에 꼭 이렇게 열다섯 명이 오늘 보니까 정확하게 열다섯 분이 저와 함께 지금 가장 밀접한 동역을, 동역, 동역을 하고 계네요. 이거 보세요. 앞에 세 영상을 제가 분석해 보니까 이렇게 열다섯 명이 정확하게 추천 동영상으로 본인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잘하든 못했든 간에 저를 이렇게 같이 간다는 뜻으로 이게 제가 보, 보입니다. 보세요. 이렇게 바로 세 분이 세 편의 영상이 열다섯 명이 정확하게 똑같이 지금 이렇게 추천 영상으로 봤다는 것은 최소한 열다섯 명은 지금 아주 저와, 저와 같이 연락을 하든 안 하든 같이 후원하면서 지금 똑같이 광야 소리를 여러분의 심정을 여기에 넣, 넣, 넣어서 같이 세상에 전파하고 있다는 걸 영, 영적인 자부심을 갖기를 바랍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이 소리를 당연히 듣지 말고 여러분이 두 번 듣는다고 두 번 추천이 올라가지는 않아요. 딱 한 번만 됩니다. 여러, 여러분이 열 번을 이 동영상을 들었어도 한 번만 추천이 되니까 이 추천 영상 한 번 눌러주면 제가 이렇게 이걸 알 수가 있어요. 이거 자주 얘기는 안 할 테니까 여러분 이걸 좀 아셔야 됩니다. 그렇지만 사탄 마귀와 귀신들도 인터넷상에 올라와서 난리 난리를 치는데 예수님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거 활용하지 못하고 여러분 빌빌거리면 안 되잖아요. 제가 이번에도 올해도 하루 종일 제가 그 방송용으로 제가 우리 딸에게 선물 받은 아이폰 하나를 수요일 수요 예배 때 한번 딱 한 다음에 테스트한 다음에 잃어버렸어요. 제가 미국을 가려고 굉장히 이 긴장을 하고 있다가 아마 그것을 주머니에다 놓고 차를 운전하면서 나올 때 주차장에서, 주차장에서 빠지지 않았으면 이렇게 제가 그것을 못 찾지 못하고 어제 하루 종일 차 주차장, 차, 그 다음에 집, 교회를 왕복하면서 내가 찾아봤는데 못 찾았어요. 좀 굉장히 저는 안타깝게 생각하지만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실수를 안 하는데 어제 그래서 겸사겸사 그래도 쉼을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서 뭐 다 모든 게 뭐 하나님 탓으로 하면 안 됩니다만 어쨌든 임무점으로 제가 잘 쉬어서 이 새벽에 모든 걸 뒤로 하고 다시 올라왔습니다만은, 자, 예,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제 뭐 그건 언젠간 나올 겁니다. 근데 그거 없어도 상관없어요. 제가 하는 데는 저는 돈 안 들이고 거의 요즘 시대의 모든 것을 활용합니다. 여러분들이 머리 좋고 뭐 저 뭐 예를 들면 공부 많이 한 거 이런 때 활용하세요. 옛날에 뭐 금송아지하고 우동상 몇 개 뭐 우동상, 저는 우동상을 가슴에 막 다 밟고 좀 농담하겠습니다. 이 가슴에 붙이고 다녔어요. 그러면 뭐 그게 뭐 합니까? 그게 예? 맨날 그 우동상 한 막 우리 중학교 때 뭐 평균 뭐 나오면 여기다가 소 배지를 달아주고 난리를 치고 뭐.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 우동상이 안, 우동상이 안 되면 소용없어요. 여기 우동상 아까 소개한 이런 분들, 댓글 다는 분들, 후원하는 분들, 이름 없이 이렇게 열심히 광야의 소리를 들으면서 예수 믿음 지키는 여러분들이 진정한, 진정한 이 땅의 마지막 여러분 그 주님의 그 초대교회라는 걸 여러분이 가지시고 어디 있든지 간에 믿음 지키기를 바래요. 자.